자식이 잘 되게 하려면 이렇게 하라. 심일 대사의 가르침. 산사의 방문객. 조선시대 중기 경상도 산골짜기 깊은 곳에 자리한 청풍사는 고요하기로 유명했습니다. 사찰 주변의 울창한 숲과 맑은 계곡물 소리만이 가끔씩 산사의 정적을 깨뜨릴 뿐이었습니다. 이 청풍사에는 심일이라는 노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팔십이 넘은 고령이었지만 눈빛은 여전히 맑고 예리했으며 깊은 지혜로 많은 이들의 스승이 되었습니다. 봄이 한창인 어느 날 한 중년 남자가 청풍사를 찾아왔습니다. 그의 이름은 김한길, 인근 고을의 부유한 상인이었습니다. 한길은 피곤해 보였고 그의 얼굴에는 깊은 근심의 흔적이 역력했습니다. 대사님, 제 아들 문수 때문에 왔습니다. 올해 열여섯인데 제 말을 전혀 듣지 않습니다. 공부는 뒷전이고 온종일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며 말썽만 피웁니다. 심일 대사는 고개를 끄덕이며 차를 한 모금 마셨습니다. 자식 때문에 마음 아픈 부모의 심정을 이해하오. 그런데 한길거사, 내가 기억하기로는 예전에도 비슷한 고민으로 나를 찾아온 적이 있지 않소. 한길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습니다. 네, 십 년 전 제 큰아들 지수 때문에 대사님을 찾아뵌 적이 있습니다. 그때 대사님께서 해주신 가르침 덕분에 지수는 과거에 급제하여 지금은 한성에서 벼슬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같은 방법을 작은 아들에게도 적용하지 않은 것이요? 심일 대사가 물었습니다. 한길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시도했습니다만 문수는 형과 너무 다릅니다. 지수는 원래 착실했지만 잠시 방황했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수는 제가 아무리 꾸짖고 때로는 회초리를 들어도 변하지 않습니다. 심일 대사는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한길거사, 내일 아침 일찍 다시 오시오. 그리고 가능하다면 아들 문수도 데려오시오. 내가 그대와 아들에게 들려줄 이야기가 있어. 장인과 세 제자의 이야기. 이튿날 아침, 한길은 마지못해 따라온 아들 문수와 함께 다시 청풍사를 찾았습니다. 문수는 불만스러운 표정이었고 산사에 오는 내내 아버지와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심일 대사는 이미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고 따뜻한 차와 함께 떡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어서 오시오, 한길거사. 그리고 이 청년이 문수구려. 어서 오너라. 문수는 마지못해 절을 올리고 구석에 앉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지루함과 짜증이 묻어났습니다. 오늘 나는 그대들에게 한 장인과 세 제자의 이야기를 들려주려 하오. 심일 대사가 말했습니다. 오래전 이 땅에서 가장 뛰어난 도검장이 있었어. 그의 이름은 황보진이었는데 그가 만든 칼은 나라에서 가장 날카롭고 튼튼하기로 소문이 자자했어. 문수가 처음으로 관심을 보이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무예와 칼에 관심이 많았던 그는 도검 이야기에 흥미를 느낀 것 같았습니다. 황보진에게는 세 명의 제자가 있었어. 첫째 제자 민석, 둘째 제자 도윤, 그리고 막내 제자 강호였어. 세 제자는 모두 장인의 기술을 배우고자 하는 열망이 컸지만 각자의 성격과 재능은 매우 달랐어. 첫째 제자 민석은 타고난 재능과 부지런함을 겸비했어. 장인이 가르치는 모든 것을 빠르게 배웠고 스스로도 끊임없이 연마했어. 둘째 제자 도윤은 재능은 평범했지만 끈기와 성실함이 뛰어났어. 그는 첫째 제자만큼 빠르게 배우지는 못했지만 한번 배운 것은 결코 잊지 않았고 밤낮으로 연습했어. 그리고 막내 제자 강호는. 심일 대사는 잠시 말을 멈추고 문수를 바라보았습니다. 강호는 세 제자 중 가장 타고난 재능이 뛰어났지만 가장 문제가 많은 제자였어. 그는 장인의 말을 잘 듣지 않았고 지루해하면 도제방을 빠져나가 친구들과 어울렸어. 때로는 며칠씩 나타나지 않다가 갑자기 돌아오기도 했어. 문수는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지만 동시에 강호라는 인물에 호기심을 느끼는 눈치였습니다. 장인은 세 제자를 어떻게 가르쳤을까요? 대부분의 스승이라면 첫째 제자 민석처럼 재능 있고 순종적인 제자를 가장 아끼고 셋째 제자 강호처럼 문제가 많은 제자를 포기했을 것이요. 그러나 황보진은 달랐어. 그는 각 제자의 본성과 재능, 성격을 깊이 관찰한 후 그에 맞는 방식으로 가르쳤어. 첫째 제자 민석에게는 높은 기준과 도전을 주었어. 네 솜씨는 좋지만 아직 멀었다.
이보다 더 정교하게, 더 날카롭게 만들어야 한다라고 늘 말했어. 둘째 제자 도윤에게는 안정감과 격려를 주었어. 천천히 해도 좋다. 네 페이스대로 가되 절대 포기하지 마라고 말했어. 그리고 셋째 제자 강호에게는 심일 대사는 잠시 말을 멈추었고 문수가 귀를 기울이는 것을 보고 미소 지었습니다. 강호에게는 자유와 책임을 함께 주었어. 네가 언제 올지, 얼마나 배울지는 네 스스로 결정하라. 그러나 이 문을 들어올 때만큼은 온전히 도검 제작에 집중해야 한다고 말했어. 더불어 강호가 특별히 관심을 보이는 장식 기법과 특수 합금 제작에 관해서는 깊이 있게 가르쳐 주었어. 한길은 의아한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결국 어떤 제자가 가장 뛰어난 도검장이 되었습니까? 심일 대사는 미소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세 제자 모두 뛰어난 도검장이 되었어. 민석은 왕실의 도검장이 되어 임금님께 직접 칼을 바치는 영예를 얻었고, 도윤은 전국 각지의 장수들이 찾는 명장이 되었어. 그리고 강호는? 문수가 참지 못하고 물었습니다. 강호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심일 대사의 눈이 반짝였습니다. 강호는 세 제자 중 가장 독창적인 도검장이 되었어. 그는 기존의 방식을 뛰어넘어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새로운 도검 제작 방법을 창안했어. 그의 칼은 일반적인 전투용 도검을 넘어 예술 작품으로 인정받았고 그는 후대의 칼의 시인이라 불리게 되었어. 어떻게 그렇게 됐습니까? 문수가 흥미롭다는 듯 물었습니다. 장인 황보진이 깨달은 비밀 때문이요. 심일 대사가 말했습니다. 그는 각 제자의 본성을 억누르거나 바꾸려 하지 않았어. 대신 그들의 본성을 이해하고 그 안에서 가장 빛나는 재능을 발견해 키워주었어. 민석의 완벽주의, 도윤의 성실함, 강호의 창의성 모두 다른 자질이지만 각자의 방식으로 소중했어. 한길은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는 자신이 두 아들을 대하는 방식에 뭔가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서서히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대나무와 소나무. 심일 대사는 잠시 차를 따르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정자 아래로 펼쳐진 작은 정원에는 대나무와 소나무가 나란히 자라고 있었습니다. 한길거사, 저기 보이는 대나무와 소나무를 보시오. 두 나무는 매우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어.
대나무는 유연하고 빠르게 자라며 소나무는 굳건하고 천천히 자랍니다. 만약 내가 대나무에게 왜 소나무처럼 굳건하지 않으냐고 꾸짖는다면, 또는 소나무에게 왜 대나무처럼 빨리 자라지 않느냐고 다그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한길은 고개를 숙였습니다. 두 나무 모두 제대로 자라지 못할 것입니다. 맞소. 각 나무에게는 각자의 본성과 성장 방식이 있어. 그것을 이해하고 적절한 환경과 조건을 제공할 때 나무는 가장 아름답고 건강하게 자랄 수 있어. 심일 대사가 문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요, 문수 학생. 문수는 처음으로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저는 제가 아버지의 기대에 미치지 못해서 늘 죄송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제가 형처럼 되기를 바라시죠. 저는 형처럼 될 수 없어요. 심일 대사는 부드럽게 미소 지었습니다. 문수야, 너는 어떤 사람이 되고 싶니? 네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것, 관심 있는 것은 무엇이니? 문수는 잠시 망설이다가 대답했습니다. 사실 저는 무예와 도검에 관심이 많습니다. 칼을 직접 만들어 보고 싶기도 하고 검술을 배우고 싶기도 해요. 하지만 아버지는 제가 형처럼 글 공부를 해서 과거를 보기를 원하세요. 한길은 충격을 받은 듯 했습니다. 그는 아들의 관심사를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돌이킬 수 없는 화살. 심일 대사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작은 나무 상자를 꺼냈습니다. 상자 안에는 연륜이 느껴지는 오래된 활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 활은 내가 젊은 시절 사용하던 것이요. 한번 화살을 쏘는 시늉을 해보시오. 한길은 어리둥절했지만 활시위를 당기는 자세를 취했습니다. 자, 이제 화살을 쏜다고 상상해 보시오. 화살이 날아가면 그것을 다시 돌이킬 수 있습니까? 한길은 머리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화살은 한 번 쏘면 돌이킬 수 없습니다. 맞소. 부모의 말도 마찬가지요. 한번 자녀에게 내뱉은 말은 화살처럼 그들의 마음에 깊이 박히고 결코 완전히 제거할 수 없어. 너는 왜 형처럼 되지 못하느냐? 넌 쓸모없다와 같은 말들은 자녀의 영혼에 깊은 상처를 남기요. 심일 대사는 이번에는 문수에게 활을 건넸습니다.
문수는 활을 받아들고 능숙하게 시위를 당겼습니다. 그의 자세는 마치 오랫동안 활을 다뤄온 사람처럼 자연스러웠습니다. 어디서 활 쏘는 법을 배웠니? 심일 대사가 놀라며 물었습니다. 마을 뒤편 숲에서 홀로 연습했습니다. 노인 한 분이 가끔 지나가다 조언을 해주셨어요. 문수가 대답했습니다. 한길은 더욱 놀랐습니다. 아들이 이런 재능을 가지고 있었다니. 문수야, 활을 당긴 상태에서 오랫동안 있으면 어떻게 되지? 심일 대사가 물었습니다. 팔이 떨리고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결국 제대로 겨냥할 수 없게 됩니다. 문수가 대답했습니다. 그렇지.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란다. 너무 오랫동안 긴장 상태에 있으면 결국 목표를 잃고 무너지게 되지. 때로는 활시위를 풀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하단다. 자식이 잘 되게 하려면. 심일 대사는 차를 다시 따르며 말했습니다. 한길거사, 자식이 잘 되게 하려면 세 가지를 기억하시오. 첫째, 자녀의 본성을 이해하고 존중하시오. 모든 아이는 서로 다른 재능과 성향을 가지고 있어. 대나무와 소나무가 다르듯 형과 동생도 다를 수밖에 없어. 그 다름을 인정하고 각자에게 맞는 방식으로 양육하시오. 둘째, 말과 행동에 주의하시오. 부모의 말은 화살과 같아서 한번 내뱉으면 돌이킬 수 없어. 비교와 비난 대신 격려와 이해의 말을 건네시오. 왜 내 형처럼 하지 못하니라는 말 대신 내가 관심 있는 것을 보여줘라고 물어보시오. 셋째, 자녀의 페이스를 존중하시오. 활시위를 너무 오래 당기면 팔이 떨리듯 끊임없는 압박은 아이들을 지치게 만들 뿐이요. 때로는 쉬게 하고 자신만의 길을 찾을 시간을 주시오. 한길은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대사님, 고맙습니다. 제가 얼마나 잘못된 방향으로 아들을 대했는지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심일 대사는 미소 지었습니다. 아직 늦지 않았소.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시오. 한길은 문수에게 다가가 그의 어깨를 잡았습니다. 문수야, 미안하다. 아버지가 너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구나. 이제부터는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좋아하는지 진심으로 알고 싶구나. 문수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정말인가요, 아버지? 그렇다, 아들아. 네가 검술과 도검에 관심이 있다면 좋은 스승을 찾아주마. 네 재능을 꽃피우도록 도와줄게. 세월이 흐른 후 십 년이 흘렀습니다. 심일 대사는 여전히 청풍사에서 차를 마시며 방문객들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가을날 한 젊은 무사가 사찰을 찾아왔습니다. 그의 허리에는 아름다운 장식이 새겨진 칼이 있었습니다. 스님, 저를 기억하십니까? 젊은 무사가 물었습니다. 심일 대사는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어찌 기억하지 않겠느냐, 문수야. 문수는 깊이 절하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십 년 전 그날 스님께서 제 인생을 바꿔주셨습니다. 그 후로 아버지는 저를 명장 최두식의 제자로 보내주셨고 저는 검술과 도검 제작을 배웠습니다. 지금은 왕실 수비대 교관이 되었습니다. 심일 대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눈빛이 달라졌구나. 이제 진정한 자신을 찾은 것 같구나. 네, 스님. 아버지도 많이 변하셨습니다. 더 이상 저와 형을 비교하지 않으시고 각자의 길을 응원해 주십니다. 형은 고위 관료로서 나라를 위해 봉사하고 저는 제 방식대로 나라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심일 대사는 미소 지었습니다. 황보진 장인의 이야기를 기억하니? 문수는 밝게 웃었습니다. 물론입니다. 제가 매일 되새기는 가르침입니다. 이제 저도 제자들을 가르치는 입장이 되었는데 각 제자의 본성과 재능에 맞게 가르치려고 노력합니다. 그것이 바로 자식이 잘 되게 하는 비결이란다. 심일 대사가 말했습니다. 본성을 존중하고 올바른 말로 격려하며 각자의 페이스를 인정하는 것. 그것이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니라. 오늘의 가르침, 자식을 잘 키우는 지혜. 심일 대사와 김한길 그리고 문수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자녀 교육에 관한 중요한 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첫째, 모든 아이는 고유한 본성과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황보진 장인이 세 제자의 서로 다른 성향을 인정하고 각자에게 맞는 방식으로 가르쳤듯이 부모도 자녀의 고유한 특성을 존중하고 그에 맞는 교육 방식을 찾아야 합니다. 같은 부모 밑에서 자란 형제자매라도 완전히 다른 성향과 재능을 가질 수 있습니다.
둘째, 부모의 말은 자녀의 마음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한번 쏘아진 화살이 돌아올 수 없듯이 부모가 내뱉은 말은 자녀의 마음에 깊이 각인됩니다. 자녀를 다른 아이와 비교하는 말은 자녀의 자존감에 큰 상처를 줄 수 있습니다. 대신 자녀의 노력과 과정을 인정하는 말, 그들의 관심사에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는 말이 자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셋째, 자녀에게는 휴식과 자유로운 탐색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활시위가 계속 당겨진 상태로 있으면 결국 끊어지듯 끊임없는 압박과 기대는 아이들을 지치게 만들고 학습에 대한 흥미를 잃게 합니다. 아이들에게 자유로운 놀이와 탐색의 시간을 충분히 제공하세요. 그 시간 동안 아이들은 자신의 관심사를 발견하고 창의력을 키우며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발달시킵니다. 자식이 잘 되게 하는 것은 결국 그들이 진정한 자신을 찾고 자신만의 길을 자신감 있게 걸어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그것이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심일 대사의 말씀처럼 본성을 존중하고 올바른 말로 격려하며 각자의 페이스를 인정하는 것. 그것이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이니라.